안녕하세요. 더그림 미술학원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색연필을 이용해서 식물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통 처음에 잎사귀를 그릴 때 이 정도의 표현으로 많이 그림을 진행하실 거예요. 뭔가 어딘가 모르게 조금 표현이 어색하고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보이죠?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은 잎사귀의 표현을 자연스럽고 사실적인 표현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잘 보고 한번 배워보세요. 자연물을 그리실 때는 이 녹색 색감에 대한 자연스러운 표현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운, 정말 자연색에 가까운 색채 표현이 가능할지에 대한 부분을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채도 조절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느낌의 녹색 표현, 조금 더 사실적인 느낌이 훨씬 더 잘 전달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멋진 작품을 표현하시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너무 그려야 될 소재가 많은 그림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한 걸음씩 쉬운 것부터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열매라든지 꽃을 그리기보다는 일단 가장 기초가 될 수 있는 잎사귀의 표현을 연습을 충분히 하신 뒤에 전체적인 그림을 진행하시는 게 좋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잎사귀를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지 방법에 대한 부분, 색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한 부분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따라서 해보세요. 제가 사용하는 색연필은 백삼십이 색 프리즈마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색연필 중에서 녹색의 계열들을 뽑았을 때 색상이 이렇게 다양해요. 이 중에서 어떤 색상을 활용했을 때 보다 자연스러운 느낌의 잎사귀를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색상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스케치를 한번 가볍게 해볼게요. 처음부터 너무 복잡한 형태를 도전하기보다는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시게요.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밝은 색상을 먼저 이용해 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진한 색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어두워지거나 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밝은 색을 이용해서 기본 색감을 먼저 연하게 입히도록 할게요. 일단 연필 스케치가 색연필하고 만나면 연필가루 때문에 색상이 탁해질 수가 있어요. 연필 스케치를 연하게 지워놓고 진행을 해주세요. 색연필 자체는 선을 가늘고 촘촘하게 이용을 해주시고요. 빛을 많이 받는 밝은 부분은 남겨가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중간색은 조금 더 선명한 색, 프리즈마 컬러 넘버로는 구백십이 번이에요. 처음에 칠했던 색상은 구백팔십구 번 색이고요. 밝음 위에 그 다음 중간 단계를 한 번 더 올려주고 있어요. 나뭇잎에도 자연스러운 결이 있기 때문에 그 결에 대한 표현을 잘 살려주면서 색을 깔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컬러 넘버는 천구십 번이에요. 잎사귀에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두움을 가볍게 잡아주세요. 보통 끝부분, 잎사귀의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은 약간 색감을 강조시켜 주시면은 형태의 입체감을 살려주는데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끝으로 말려 넘어가는 끝부분을 살짝 강조를 해주세요. 그림에서는 색감이나 형태, 라인에 대한 강약 표현이 중요하거든요. 밋밋하게 일정한 힘 내지는 일정한 색으로만 표현이 되면은 그림이 굉장히 단조로워 보일 수가 있어요. 자, 가장 기본 표현을 해줬어요. 밝음에서부터 중간 그리고 어둠색까지 초벌을 한번 깔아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현재 사용한 색상은 세 가지 색상을 이용해서 진행을 했어요. 구백팔십구 번, 구백십이 번, 천구십 번 색상을 이용해서 기본 발색을 진행했습니다. 조금 채도가 더 선명한 색상 구백십삼 번 색이에요. 이제 어둠을 한 번 더 강조를 해주시고요. 서서히 마무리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가장 어두운 색을 사용해 볼게요. 어, 컬러 넘버는 구백팔십팔 번이에요. 어둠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상대적으로 밝음이 더 밝고 선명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자, 색연필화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라면 이 정도의 표현만 하셔도 아주 성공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기보다는 순차적으로 조금씩 그림에 대한 표현력을 높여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마무리 때는 흰색을 이용해서 밀도를 올리면서 발색을 더 선명하게 마무리하거든요. 가볍게 올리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게 첫 번째 잎사귀를 그리기 위해서 사용된 색연필의 색상이에요. 총 여섯 가지의 색상을 사용했고요. 화이트 구백팔십구 번, 구백십삼 번, 구백십이 번, 천구십 번, 구백팔십팔 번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을 이용을 했어요. 어, 저와 똑같은 브랜드의 색연필을 사용하신다면 같은 컬러를 찾아서 똑같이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쉽게 그림을 표현해 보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잎사귀를 한번 그려볼게요. 첫 번째보다는 모양이 조금 더 복잡하고 입체감이 조금 더 살아있는 잎사귀 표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빛을 가장 강하게 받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남겨놓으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렸던 잎사귀보다는 훨씬 더 양감을 풍성하게 입체감 있는 형태로 한번 그려볼게요. 어두운 색을 이용해서 잎사귀 안에서 나눠지는 잎맥의 줄기 표현을 어느 정도는 구분을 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어, 처음 잎사귀를 그리시는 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잎맥에 대한 표현을 너무 과하게 잡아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어색한 느낌을 더 많이 줄 수가 있어요. 잎맥을 그려주시는 거는 중요하지만 항상 너무 표현이 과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아래쪽보다 위쪽에서 돌아 들어오는 안쪽의 어둠을 아래쪽보다 더 강하게 잡아주시면 입체감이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작게 덩어리를 해서 가면 안쪽에서 밖으로 돌아가는 덩어리 표현과 크게 잎사귀의 시작되는 부분에서 끝으로 돌아가는 덩어리의 표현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두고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밝음이 시작에서 끝까지 계속 밝은 게 아니라 안쪽으로 넘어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밝음의 표현을 살짝 줄여주시는 게 입체감 표현에 도움이 되겠죠. 밝음과 어둠을 연결하는 중간색에는 어, 채도가 조금 떨어지는 중저채도의 녹색을 사용해 볼게요. 어, 컬러 넘버는 천오 번이에요. 어두운 쪽에서 밝음 쪽으로 선을 쓸어주듯이 밝음의 결을 살짝 남기면서 톤을 쌓아주세요. 같은 밝음이더라도 밝음이 시작에서 끝까지 일정하게 밝음이 남아있는 것보다는 밝음이 좀 많이 남아있는 부분과 밝음이 조금은 덮이는 부분, 어느 정도의 톤 차이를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표현해 주실 수가 있어요. 일률적인 것보다는 항상 강약 표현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색감의 변화를 만들어 주세요. 구백십이 번 컬러예요. 발색을 조금 더 선명하게 올려볼게요. 가장 어두운 색 구백팔십팔 번 컬러로 어둠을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가장 안쪽에 강한 어두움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쓸어주듯이 힘을 자연스럽게 풀면서 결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잎사귀 표현을 마무리를 해봤어요. 두 가지의 컬러 중에서 오른쪽의 색상들은 채도가 높은 색상들이 주로 있어요. 색상이 아주 어둡거나 아니면은 아주 선명한 녹색들이고요. 이쪽 제가 주로 사용한 색상들은 조금은 채도가 낮아서 자연스러운 자연물을 그려내시기가 적합한 색상들이에요. 특히 식물 그림을 그리실 때는 너무 선명한 색상보다는 약간 채도가 떨어지는 중저채도를 이용해서 컬러를 사용하신다면은 훨씬 더 쉽고 자연스러운 잎사귀 표현을 그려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부분 중요하니까요. 잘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